안녕하세요. 나최고입니다. 오늘은 지하철 육 호선 이 번 출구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문화비축기지를 다녀왔고요. 문화비축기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문화비축기지는 지하철 육 호선 이 번 출구로 나오면 어, 갈 수 있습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문화비축기지는 이제 왜 문화비축기지일까요? 이제 석유, 과거에 석유 보관 창고였다고 합니다. 석유 비축 탱크였는데 그 역사적 의미가 있다고 판단되어 복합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한 장소가 문화비축기지라고 합니다. 이천십삼 년 시민 참여를 통해서 아이디를 공모를 해서 당선작 땅으로부터 읽어낸 시간을 바탕으로 친환경 복합 문화 공간으로 조성된 곳이라고 합니다. 석유 비축 탱크가 티 원에서 티 식스까지 있다고 하는데요. 도착하자마자 보이는 것이 저기 티 식스 보이시죠? 제일 가장 큰 그 창고라고 합니다. 한번 둘러보실까요? 티 식스 뒤에 티 원, 티 파이브까지 그 저장 창고였던 것을 지금 여러 전시장이나 공연장이나 이렇게 복합문화 공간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. 한번 걸어가 볼까요? 여기는 암태도라는 것을 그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. 암태도는 그, 그 천구백이십삼 년이나 이십사 년에 걸쳐 암태도에서 농사짓는 소작인들의 들이 과도한 소작료를 인하를 요구한 조직적인 비폭력 저항운동으로서 서용선 작가님의 역사적 의미로 해석을 한 작품이라고 합니다. 그 서용선 작가의 그, 그 암태도에 대한 그 미디어 영상 있고, 그리고 이 층에는 전시실이 있습니다. 그 건물들이, 건축들이 굉장히 새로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전시실도 중요하지만 이 건물, 이런 건물을 제가 언제 관람을 할 수 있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제가 뒤 건물, 건물 뒤쪽으로 한번 쭉 걸어봤는데요. 사실 뭐 아무것도 있는 건 아니지만 사실 이런 건물들이 과거의 역사적 현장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한번 둘러볼까요?
여기는 그 암태도의 전시관이 가장 인상이 깊었습니다. 서용선 작가의 조각들도 그 밖, 바깥에 이제 그 조각품들 발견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암태도라는 그 곳은 이제 신안군에 있는 섬이라고 하는데요. 예, 저도 신안군에 있는 섬도 한번 꼭 가볼 생각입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티쓰리인데요. 이거는 이제 석유 비축을 한 저장 창고라고 했지 않습니까? 그 원형을 그대로 보존한 거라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올라가서 봤더니 그 들어갈 수는 없지만 그 철, 그 안으로 들어가 보면 석유를 저장한 창고를 그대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. 한번 올라가 볼까요? 탱크인가 보네. 와, 와, 석유를 비추겠다는 거야? 와, 석유를 이렇게 비추겠네. 공연장이 아닌데.
이 화면은 티 투로 가는 길인데요. 티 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공연장을 하는 장소로 바뀐 것 같습니다. 일 층에도 이제 그 공연할 수 있는 장소고요. 이날도 제가 이제 연차를 내고 갔기 때문에 평일이죠. 굉장히 조용했습니다. 한마디로 개미 한 마리 없는 고요한, 고요했는데요. 한번 쭉 들어가 보면 이제 그 건물 사이사이로 이제 안쪽에는 아마 공연을 할 수 있는 공연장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른쪽에 또 궁금해서 한번 가보려고 했더니 보안 때문에 그런지 소리가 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깜짝 놀고 다시 뒷걸음질 치고 다시 나왔습니다.
어머, 아 깜짝이야.
아까 티 투의 밑에고요. 이거는 티 투의 이 층, 이 계단을 올라왔는 이 층인데요. 여기는 또 뒤에 뭐가 있나 하고 또 한번 가봤더니 뒤쪽은 생각지도 않은 공연장이 나옵니다. 이, 이런 공연장 여러분 생각, 상상이나 했겠습니까? 그 뒤에 언덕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의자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높낮이로 관중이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고, 그리고 무대가 있었습니다. 여기에서도 아마 공연을 몇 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정말 새롭지 않습니까? 우리가 이제 도시에 살면서 이런 그 시민들이 공짜로 이용할 수 있는 그가 많지 않잖아요. 그래서 문화비축, 이 문화비축기지 같은 경우는 이제 월드컵 경기장 바로 맞은편에 있기 때문에 이 광활한 넓은 운동장 하며 티 원에서 티 식스까지 이어지는 그 석유 저장 창고를 그 복합문화 공간으로 만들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제 이런 것을 잘, 어, 아이들이나 가족들이나 이게 시민들이 공짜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많은 도시가 그 살기 좋은 도시라고 어느 건축가가 한 말이 생각이 납니다.
땀이 아무도 없어.
그리고 또 다른 저장 창고는 이제 그, 그 조각가의 이제 그 전기수 개인전을 여는, 연다고 나와 있는데요. 안으로 들어갔더니 정말 사람 하나 개미 한 마리 없었습니다. 혼자서 즐기다가 나왔는데요. 시끄러운 소리 나시죠? 이게 아마 예, 전시실에 나오는 소리 그대로 제가 나오는 겁니다. 한번 즐겨보실까요?
문화비축기지 들어서자마자 가장 큰 저장 탱크 보인 거 보여서, 보셨잖아요. 이게 티 식스인데요. 티 식스의 안으로 들어가는 장면입니다. 이 티 식스 안에는 역시 암태도의 그림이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요. 이제 서, 서용선 작가의 이제 그림이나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. 이 문화비축기지는 이제 서용선 작가의 이제 암태도가 아마 주로 공연, 전시를 해 놓은 것 같고요. 아마 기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기간 내에 여러분들도 예, 가셔서 돈 한 푼 안 들거든요. 가셔서 좋은 추억 만들고 좋은 문화생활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암태도 관련된 그림이 쭉 보입니다. 굉장히 넓었고요. 그 이 큰 석유 저장 창고였다는 거가 믿기지가 않았습니다. 이 쭉 올라가 가다 보면은 이제 복합적으로 도서관도 있고 이제 그, 그 책도 읽을 수 있는 그 장소가 나옵니다. 한번 가볼까요?
와, 너무 멋있다.
는 아까 그 저기 도서관 밑에 이제 밑에 있는 그 티 식스 카페입니다. 이제 돌아다니다가 이제 배고프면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는 여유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바깥에 내, 내다보는 것이 월드컵 경기장이고요. 한번 카페에 한번 둘러보실까요? 그리고 티 식스에 나온 바깥 풍경인데요. 정말 운치가 있습니다. 그 한번 산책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뒤편들도 굉장히 좋은 산책로가 있다고 봉사하시는 분이 예, 기대를 해주셨는데요. 꼭 한번 방문하셔서 좋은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